근심 걱정 무거운 짐 다 잊은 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이 이스마엘과 이삭의 관계, 그러니까 첫째 아담과 둘째 아담, 우리 새벽 기도에 참석하신 분들은 제가 좀 보충 설명했지만 우리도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그러니까 성경에는 그런 그 쌍둥이가 있고 또 그 장자와 첫째와 둘째 얘기를 많이 해요. 아브라함의 이 성경적 내용으로 보면 큰아들이 누구예요? 이스마엘이잖아요. 둘째 아들이 이삭이잖아요. 그러니까 첫째 아담을 상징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우리 타락한 뭐 실패한 아담이잖아요. 그걸 이제 예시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첫째가. 그리고 또 쌍둥이에 태어난 누굽니까? 에서와 야곱이죠. 에서와 야곱. 그리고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하나님이 이렇게 엇박자로 기도하잖아요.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그러면 이 이스마엘과 이삭에 대해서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이스마엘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했지만 믿음으로 난 아들이 아니잖아요. 믿음으로 계속 기다려야 되는데 이게 믿어지지 않거든. 나이는 먹어가지 경수는 끊어져 가는데 씨는 주겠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마엘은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의 조건, 인간의 공로, 어떻게 보면 인간의 어떤 노력의 결과라고 볼 수가 있죠. 이런 이제 이 분별이 어려워요, 사실. 그러나 성경은 결국 제가 근래에 와서 하나님의 깨달음을 준 건데 온전한 순종이 뭐냐, 순교적 삶이 뭐냐를 얘기했던 것처럼, 또 구원이 뭐냐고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구속사가 죽을 것이 생명에 의해서 삼킨 바 된 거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또 세례 구원이라는 것은 예수가 십자가에 죽었다는 내가 완전히 죽었다는 얘기잖아요. 우리가 구원을 못 누린 게, 구원이 천국 가는 것도 구원이지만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문제로 말미암아 구원을 누려야 되거든요. 그 구원을 잘 설명해 주는 영화가 뭐라 했어요? 유다 벤허 꼭 알아야 돼요. 유다 벤허를 모르면 여러분 줄거리를 읽어보고 이거 꼭 이해해야 돼요. 이걸 모르면 그분이 구원이 뭔지를 모르니까 그냥 자주 반복하는 거예요. 유다 벤허를 제대로 이해해야 돼요.
예수 때문에 내 조건, 내 환경으로 인해서 칼을 갈았던 게 예수 때문에 내가 늑탈 당한 게 구원이라는 거예요. 이게 죽을 것이 생명의 삼킨 바 됨이잖아요. 이거 이 땅에서 경험 못하는 사람이 천국 간다고요? 못 가요. 이게 이 구원이 없는데 무슨 천국 갑니까? 이거 거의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걸 이제 보여준 게 이스마엘이에요. 하나님이 믿음으로 약속을 했지만 못 믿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왜? 내 조건을 보니까 안 될 것 같거든. 불안한 거죠. 씨는 나야 되는데. 왜? 나이는 먹어가고 경손은 끊어주고. 그래서 이제 인간적 노력, 인간적 그 믿음이 아니라 그게 출생한 게 이스마엘이잖아요. 근데 이삭은 100세에 낳았다는 것은 내 공로가 전혀 개입되지 않았다는 거죠. 이삭이. 그러니까 이 믿음이 여러분이 내가 헌신한다는 것도 자주 그런 얘기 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는 게 감사죠. 또 못한 사람, 이게 참 쉽지 않은데. 저도 그래서 이런 믿음대로 살라니까 내가 교회에 말 안 한 거예요. 우리 장로님, 우리 안수집사님, 권사님들 실수해도 내가 말 안 하는 거예요. 왜? 나도 목사니까 성경대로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뭐 말하기 싫어서 안 하겠어요? 참는 거예요, 나도. 왜? 하나님이 하시니까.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난 믿으니까. 그래서 이 이스마엘을 쫓겨내라는 거예요. 내 것을, 내 자존심을 내가 부인한다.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이 근심하잖아요. 그리고 이 이스마엘을 그려준 게 이제 에서와 야곱에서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에서는 아버지에게 뭘 바쳐요? 어? 그렇죠. 내 공로를 바치는 거예요. 고기 잡아다 바치잖아요. 고기 잡아서 바쳐서 복을 받는 거예요. 근데 야곱은 이제 영적으로 해석하지 않으면 윤리도덕 해석이 안 되는 겁니다. 영적으로 해석해야 돼요. 야곱은 그냥 털 걷어시고 아버지 제가 장자입니다. 복을 받는 거예요. 영적 해석을 하라는 거예요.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가 여러분 잘 이해해야 돼. 어떻게 보면 은혜니까 더 잘못 이해하면 은혜니까 더 안 할 수 있거든요. 왜? 우리 인간은 본성적으로 공로를 좋아해요. 내가 엊그제 어떤 불신자를 만났는데 자기는 이렇게 어디 가서 청소하고 하고 헌신하고 그렇게 기쁘대. 왜? 내 공로가 쌓이니까. 성경은 그건 사단의 짓이라 그러거든요.
우리는 은혜라, 은혜. 내가 뭘 했다는. 그러니까 예수를 알면 할수록 하면 할수록 내가 감사하죠. 우리 마태복음 20장 품꾼 얘기했잖아요. 먼저 온 게 은혜죠. 큰아들, 둘째 아들 보여주고 있잖아요. 하는 게 은혜죠. 근데 이 공로를 생각한 자, 왜 조건을 바라본 자, 이스마엘이 그렇게 출생했던 것처럼 큰아들, 탕자의 큰아들이 그러잖아요. 나는 내가 했다는 거예요. 나는 탕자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나는 허망탕 안 했다는 거예요. 내가 기준이 되니까 이제 그랬잖아요. 윤리도덕은 절대 갑이 아니에요. 좀 나을 뿐이에요. 품꾼들 중에 6시부터 일해야 돼. 이놈도 9시에 온 거야. 3시간 늦게 왔어. 근데 지가 좀 먼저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판하는 거예요. 가짜니까 진짜인 척 해야 되잖아요. 남 비판해서 나를 진짜인 척 인정하려고 그러죠. 거의 교회 비판 여러분 가만히 들어보세요. 나는 이 정도 했다는 거예요. 비판하는 거예요. 그걸 내쫓으라는 거예요. 힘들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고민하는 거예요. 근심하는 거예요. 주님 뭐라 합니까? 근심하지 마라. 절대 너의 여종 하갈로 인한 씨는 기업을 받지 못하리라. 그래서 이제 야곱에서 이건 자주 설명해 주잖아요. 야곱을 이제 거기서 다시 한번 성경 확증해 주는 거예요. 야곱은 약탈자야. 야곱은 그 은혜를 몰라 아직. 내가 털 걷어쓰고 내가 복을 받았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우리가 그러잖아요. 야곱은 우리의 성화를 잘 그려주고 있어요. 요셉은 영화를 잘 그려주고 있어요. 같은 말이, 같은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야곱은 은혜로 알잖아요. 형은 사냥에서 축복을 받으려 했잖아요. 야곱은 가짜 그냥 털 걷어치고 와서 장자 복을 받았잖아요. 근데 이걸 아직 몰라요, 야곱은. 그러나 하나님의 상황이 있죠. 자기 모든 게 털리는 게 구원이라고. 다 털리는 거예요. 다 형하고 에서하고 화해하려고 다 보내. 홀로 남 홀로. 우리 성도들이 자주 얘기해요. 약복 나루터의 결단이 있어야 된다. 홀로 남아서 하나님이 환도뼈를 치는 거죠. 환도뼈는 상체와 하체를 연결해주는 대퇴부예요. 내 존재를 버티고 있는 거예요. 또는 어느 주석가는 생식기라고 그래요. 죽인 거예요, 쉽게 말하면. 주석가들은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고 나서 물어봐요. 너 이름이 뭐냐? 아직도 야곱은 몰라요. 자기가 은혜로 내가 털 걷어쓰고 장자의 복을 받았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쳐버려요. 너는 너 스스로 쓸 수 없는 저렇다 그러자 성경에. 그 흔적이 탕자의 흔적이야. 탕자가 탕자하고 돌아온 거나 내가 이렇게 다니면서 주님을 바라보는 거와 똑같은 의미야. 내가 죄인 중에 괴수란 그 고백이나 똑같은 흔적이야. 그래서 죄의 비참을 자각하지 못한 사람은 절대로 은혜를 모르는 거예요. 신학을 배운 결 저는 잘 배웠다고 보는 거예요. 반드시 비참과 은혜야. 내 비참이 자각되지 않고 웃고 간다고? 은혜 받았다고? 우리 그런 사람 있죠. 그래가지고 열 받으면 막 독서를 퍼붓고 모르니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야곱의 환도뼈고 바울이 죄인됨을 자각한 것이고 다 동격이에요. 그래서 이제 야곱이 그 환도뼈를 주고 나서 주님이 물어요. 너 이름이 뭐냐? 아직 은혜를 모르니까 나는 여전히 내 존재와 내 인생을 내가 책임져야 하는 야곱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아니야. 몇 번 해석해 줬잖아요. 너는 하나님과 싸워서 이긴 자다. 너의 이름은 이스라엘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 이스라엘이에요. 영적 이스라엘이 뭐냐? 예수로 말미암아 내가 완전히 죽고 은혜로 태어난 거예요. 성경은 그 육적 이스라엘은 모형으로 지고 있고 그 영적 이스라엘의 진정한 실체가 예수예요. 우리 예수의 은혜로 우리가 다시 태어난 거예요. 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처럼. 아버지에게 이긴 자. 나에게 하나님이 여러분 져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이길 것 같은 이 나쁜 놈하고 죽여야지 우리를. 내 편에서 아들을 준 거예요. 탕자가 돌아왔을 때 내 편에서 아버지는 돌에 맞아 죽어야 돼요. 나를 위해서 져주는 거예요. 달려와요. 깨어나요. 신발을 신겨줘요. 옷을 입혀줘요. 살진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베풀어줘요. 이 은혜만이 인과응보적 이스마엘을 이기는 거예요. 이 은혜를 모르면 이스마엘 품고 살아. 여전히 인간적 조건, 내 노력, 내 열심. 그러면 또 일하면 열받아. 일 딱 내 공로 쌓음부터 또 입으로 까먹어 내려. 또 쌓아놓고 또 까먹고 내리고 올라갔다 내렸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 발짝도 못 나가요. 왜? 은혜가 없으면은 내 울타리를 벗어날 수 없어요. 은혜를 생각해야 나는 손을 내밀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은혜라 했을 때 내 울타리를 과감하게 벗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은혜.
그래서 우리는 과감하게 내 안에 이스마엘을 쫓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에브라임과 므낫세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에서와 야곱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탕자와 큰아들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나는 다 했어요! 바리새인과 세인 세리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정말 중요합니다. 이걸 교회가 알고 있는 것 같습니까? 지금 왜 이렇게 나라가 혼란스러운지 아세요? 다 율법주의로 키워놓은 거예요. 옳았다 틀렸다만 찾는 거예요. 그래서 나 아니면 너는 죽어야 돼. 기독교가 힘을 잃어가니까 전쟁이 나는 거예요. 맞아요. 아브라함이 뭐라며 쫓아내고 뭐라요? 적으로 삽니까? 손해보고 사는 거예요. 돌에 맞고 죽고 사는 거예요. 맨날 빼앗기고 사는 것처럼 손해보고 사는 거예요. 억울함을 참고 사는 거예요. 이 은혜를 모르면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친구가 없는 거예요. 친구 사귀려고 맨날 뭐 세상적인 거나 사귀지 정말 영적인 친구가 없는 거예요. 왜? 은혜를 모르니까. 딱 이기심, 자존심 옳고 그른 문제가 결부되면 양보 안 하는데? 양보 안 해, 우리 기독교인들은. 우리 주님은 어땠습니까? 우리 주님은 생명까지 내준 거예요. 죽어지는 거예요. 그때 재창조라고 그러는 거예요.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때 성령이 너는 맨날 욕망하고 그랬잖아. 거기서 새 생명을 잉태하는 게 구원이야. 재창조야. 진실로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이스마엘 쫓아내라는 얘기예요. 근심하지만 쫓아냈던 거. 아침 일찍. 그리고 같이 우물을 빼앗기면서 자기가 돈 더 손해보면서 내가 판 우물을 산 아브라함의 모습. 그게 이제 22장 마무리 가면서 뭡니까? 내 아들을 내가 십자가에 못 박는 거예요. 내가 내 자신의 칼 꽂는 거예요. 내가 죽는 거예요. 구원이야, 구원. 구원도 여러분 모르면서 신앙생활 안 됩니다. 구원을 진실로 하세요. 구원은요, 죽음이에요.
그래서 기독교를 종말론적 축복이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의 구원의 완성은 죽음이야. 근데 나는 이미 예수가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이런 고백이 있는 자만이 성경대로 주 예수의 오시옵소서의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진정한 내가 사는 삶이 아니라 예수가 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의 삶, 부활의 삶, 이게 기독교인의 삶의 실존이에요. 그런 삶을 살았을 때 그 씨로 말미암아 생육번성 땅에 충만, 금년에 반드시 차고 넘칠 줄로 믿습니다.